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정명숙입니다 이번 주에는 이런 표현 한번 알아볼까요? 량후샹도 비요이샹이라는 표현입니다. 량이라는 표현은 둘이라는 뜻이고요. 후는 호랑이를 말합니다. 그리고 샹은 서로라는 뜻이고요. 떠우는 다투다 싸움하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비 반드시 여 있다 이 하나 샹, 상처. 자, 그러니까 문장 정리하면요. 량후샹도 두 마리 호랑이, 호랑이 두 마리가 싸우면은 이요이샹 반드시 한쪽은 다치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싸우지 말고 한번 싸움을 시작하면은 다치는 쪽이 반드시 생기니까 그만큼 나쁜 점이 많으니까 무조건 싸우기보다는 우리가 좀 차분하게 잘 생각해 보자라는 그런 어 싸움을 하지 말라는 그 권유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호도비이상두마리 아, 호랑이 두 마리가 싸우면은 꼭 한쪽은 다치기 마련이니까 우리 무조건 싸우지 말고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이 더 많으니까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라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천천히 읽어 볼게요. 호도비이상호도비이상 조금 자연스럽게 호도비이상 2호상도비유이상 이라는 표현 이번주에 배웠습니다. 건강한 한주 보내시고요 다음주에 또인사 이제...